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시편묵상 60번째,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시편 60편 1절에서 12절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신앙의 힘이란, 정말 신앙생활 하면 힘이 있는데 그 힘이란 무엇일까요? 쓰러졌을 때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시편 60편에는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12,000명을 죽인 때에 라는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엄청난 승리지요. 사무엘하 8장 13절, 역대상 18장 11절에 에돔을 정복한 승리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분명히 이스라엘의 대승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이 전사하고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되어서 주위에 블레셋, 모압, 아람 여러 나라 등을 이렇게 복속시켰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정성기가 시작된 것입니다. 시편 60편은 바로 에돔을 정복하였던 당시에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편 60편의 분위기가 의외입니다. 승리의 기쁨과는 거리가 먼 패배의 낙심과 절망 속에서 드리는 간구와 탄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 1절 보세요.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내버리시고 흩으시고 우리에게 노하셨으나 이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5절, 주님의 오른손을 내미셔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12,000명을 몰살시켰던 에돔과의 역사적 승리는 저절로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좌절과 두려움, 그리고 간절한 기도가 배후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수행했던 여러 전쟁 중에서 가장 힘들고 오래 걸린 전쟁은 북쪽에 살던 암몬과 아람 동맹국 간의 전쟁이었습니다. 2년이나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다윗의 모든 군대가 북쪽에 있는 틈을 타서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에돔이 침공해 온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남부 지역은 크게 무너졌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 동쪽 모압과 서쪽의 블레셋까지 공격할 태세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궁지에 몰렸습니다. 한순간에 무너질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다윗은 어떻게 이런 어려움에서 다시 일어나 그처럼 놀라운 승리를 얻을 수 있었을까요? 시편 60편이 그 비밀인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무엇보다 먼저 철저히 회개합니다. 자, 1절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내버리시고 흩으시고 우리에게 노하셨으나, 2절 주님께서 땅을 흔드시고 갈라지게 하셨으니, 3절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에게 곤란을 겪게 하시고 포도주를 먹여 비틀거리게 하셨습니다. 다윗은요, 직감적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죄인지를 분명히 알 수는 없었지만 하나님의 징계임을 깨달은 다윗은 에돔의 공격을 두려워하지 않고 탄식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이니까요. 그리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하죠. 하나님, 1절에 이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2절, 이제는 그 갈라지고 깨어진 틈을 메워 주시어서 땅이 요동치 않게 해 주십시오. 다윗에게는 에돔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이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예언이 있었기 때문이죠. 6절부터 8절에 분명히 모압도 에돔도 블레셋도 다 이스라엘에 붙여주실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거든요. 비록 지금의 에돔의 공격으로 휘청할 정도로 어렵지만 낭망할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시는지 그 이유를 아는 것이 중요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적당히 믿고 의지했던 것이죠. 9절 보세요. 누가 나를 견고한 성으로 데리고 가며 누가 나를 에돔까지 인도합니까? 다윗은 계속 누가? 라고 묻죠. 그만큼 마음이 저리고 아팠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는 것은 말만 그렇게 하는 것이고 실제로는 자기가 그리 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부하 장군들과 자기 군사들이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다윗이 무엇을 회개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승전을 거듭하다 보니 어느 순간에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세가 흐트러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지 생각만 했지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지 살피지도 않고 자신의 능력, 충성스러운 부하 장군들, 백전노장의 중사들을 믿고 전쟁터로 달려나갔던 것입니다. 에돔의 침공 소식을 듣는 순간 다윗은 직감적으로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다는 것을 깨닫죠. 그래서 다윗은 울부짖습니다. 10절, 하나님, 우리를 정말로 내버리신 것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으시렵니까? 다윗은 그제서야 부하나 군사들이 아무 힘이 되지 않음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만이 진정한 힘이었습니다. 11절, 사람의 도움이 헛되니 어서 우리를 도우셔서 원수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그러나 다윗은 다시 일어납니다. 마음이 일어났고 믿음이 일어났다라는 말이겠죠. 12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승리를 얻을 것이다. 그가 우리의 원수들을 짓밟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도 어려울 때, 무너졌을 때 울고만 있거나 원망하고 탄식하고 좌절 낙심만 하지 말고 다윗처럼 해야 합니다. 정말 임마누엘이신 예수님과 동행했는지를 살펴야 하고요. 회개할 것은 철저히 회개하고요. 주님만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싶어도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답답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한국교회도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요? 저는 아멘 이렇게 답하고 싶습니다.
성경의 예언에 비추어 세계 역사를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세계로 퍼져나가는 성경의 역사를 주목해야 됩니다. 성경은 마지막 대부흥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앞으로 이루어질 일이 눈앞에 보입니다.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집니다. 만민에게 성령이 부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십니다. 여러분은 어느 단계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임마누엘이신 주님을 더 깊이, 더 풍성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약속의 성취에 어느 단계에 있을 뿐입니다. 그 자리에 머물지 말고 다 나아가야 합니다. 한 자리에 머물러 있으니 쓰러지고 실패가 오고 좌절이 오는 것입니다. 실패했다고 절망하거나 주저앉지 말아야 합니다. 다윗이 에돔과의 전쟁에서 역사적인 승리를 거두기 전에 심히 어려운 처지에 빠졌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실패자를 찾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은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신다는 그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바로 승천하지 않으시고 제자들에게 오셔서 다시 사명을 주셨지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실패하고 배신한 제자들을 용서하실 수는 있겠지만 어떻게 다시 주의 사도로 쓰신단 말입니까? 그러나 예수님께 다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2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계획은 성령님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일은 오직 제자들 안에 오신 성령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님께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제자들은 너무 준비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무엇이 준비입니까? 그들의 실패와 좌절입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된다. 결심으로도 안 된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야 한다. 항상 예수님을 바라봐야 된다. 여러분, 그래서 그들은 성령님을 사모하고 갈망하고 기다리고 오직 순종할 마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바로 이런 사람을 찾으신 것입니다. 다윗의 삶도 결코 늘 승리만으로 이루어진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여러 번 파사된 기업가처럼, 회복 불가능한 중병의 환자처럼, 모든 것이 끝장난 마지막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처럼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순간 즉시 회개하고 철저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갈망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고 승리를 주셨던 것입니다. 이건 공식이에요. 흐름이에요. 어려움이 생겼다면 하나님께서 대화하자는 말씀으로 들으십시오. 어려움이 생기면 아, 나하고 대화하기를 원하시는구나. 허둥지둥 되지 마십시오. 가만히 무릎 꿇고 하나님을 찾으시라는 거예요. 두려움 가운데 믿음이 생기고 위로가 느껴지고 순간이라도 평안이 느껴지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오신 겁니다. 제게 오세요. 저를 만나주세요 하고 기도만 하지 말고 감사합니다. 주님 환영합니다. 주님. 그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